안녕하세요. 키크사TV 이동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키 크는 수술 또는 하지부동 이런 사지연장술을 할 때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내 다리가 괜찮을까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제가 슬라이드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장기적으로 이 수술에 어떤 영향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사지연장술에서 장기적인 안전에서 궁금한 점, 제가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뼈는 잘 재생이 되나? 이 재생된 뼈가 나이가 들어가지고 잘 부러지지 않을까? 또 나이 들면 골다공증이 더 잘 생기지 않을까 걱정되실 테고, 또 신경혈관들이 늘어나면서 쭉 이렇게 고무줄처럼 늘어나진 않는지, 나이 들어서 신경통 생기지 않나 이런 것도 걱정되실 테고요. 근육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고무줄처럼 늘어나는 게 아닌지, 아니면 나중에 근육 회복이 제대로 되는지, 관절의 경우에는 관절도 연장하면서 관절의 손상이 오나 아니면 나이 들어서 빨리 관절염이 생기지 않나 이런 거 걱정되실 겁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런 것들 다 잘 되고 나서도 원인 모르게 잔통증이 있지 않을까 이런 것들이 아마 걱정되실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자, 뼈가 재생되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몸의 모든 조직들이 다치고 나면 그 흉터 조직, 우리가 scar tissue라고 하죠. 흉터 조직으로 재생이 되고, 그것을 현미경으로 이렇게 들여다보면 안에는 흉터 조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조직하고는 약간 다르다는 거죠. 피부만 해도 우리가 찢어지고 나서 낫고 나면 겉으로 보면 멀쩡하죠. 하지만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fibrous tissue라고 해가지고 섬유 조직들, 흉터 조직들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뼈는 우리 몸 조직 중에 재생이 되고 나서 원래의 조직과 그대로 똑같은 조직으로 형성되는 몇 안 되는 조직입니다. 그래서 뼈 관련해서는 사지연장술 하고 나서 이렇게 연장된 부분에 새로 나온 뼈들이 여기다 얼마나 뼈를 잘 형성시키느냐, 이거의 싸움입니다. 일단 뼈가 잘 형성이 되고 나면 이 뼈가 나중에 장기적으로 더 부러지거나 골다공증이 더 오거나 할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럴 가능성은 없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신경혈관, 근육 같이 말씀을 드릴게요. 신경혈관 근육도 우리가 뼈가 늘어나면서 같이 늘어나야 되죠. 자, 이거는 고무줄처럼 이렇게 쭉 늘어나는 게 아니고 어릴 때 여러분들이 키 클 때 이 조직들이 같이 성장을 하죠. 그런 것처럼 사지연장술을 할 때도 신경혈관 근육들이 같이 성장을 합니다. 같이 성장을 하는데 어릴 때처럼 늘린다고 무조건 쭉 계속 다 성장을 하는 게 아니에요. 한계가 있어요. 어느 정도까지는 얘들이 따라오지만 어느 정도 한계를 벗어나면 문제가 생기고, 특히 근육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흉터 조직들이 들어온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근육 기능 회복에 대해서는 제가 논문 쓴 것이 있죠. 그래서 이것과 관련해서 나중에 스포츠 능력이 얼마나 회복이 될 것인가 하는 것들이 논문이 있고, 제가 예전에 유튜브로 설명을 드렸는데 그거 한번 관심 있으시면 제 논문을 읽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신경혈관 근육은 결론으로 말씀드리면 고무줄처럼 쭉 늘어나는 게 아니고 성장을 한다. 성장을 하지만 한계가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관절은 연장 중에 손상이 올까? 여러분들이 관절은 왜 관련이 될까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자, 이게 무릎 관절이라고 봅시다. 그러면 무릎 주변의 근육들이 이렇게 관절을 넘어서 지나가죠. 그래서 이렇게 근육이 힘을 주면 관절이 굽어지게 되는 그런 이제 기능을 하게 되는데, 종아리 뼈를 늘리면 근육이 텐션을 받죠. 늘어나면서 텐션을 받으면 얘가 잡아당기게 되니까 이렇게 관절도 마찬가지로 압박하는 힘을 받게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런 관점에서 관절도 어느 정도까지 속도 조절을 잘하고 지나치게 연장을 하지 않으면 관절도 괜찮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또 하나의 여러분들이 관점을 보셔야 되는 게, 제가 그 연장할 때 늘 강조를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다리 정렬이죠. 특히 종아리를 늘리면 이렇게 다리가 X자 다리로 갈 수도 있고, 또 옆에서 봤을 때 굴곡 변형이 올 수도 있고, 이런 뼈가 연장을 하면서 그대로 쭉 늘어나는 게 아니고 뼈의 변형이 올 수 있죠. 그래서 뼈의 변형으로 인해서 뼈가 변형이 되면 우리가 장기적으로 관절이 잘못된 힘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이 들어서 관절염이 올지 안 올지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이 다리를 늘릴 때 올바른 정렬, 다리를 3차원적으로 좋은 정렬로 만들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로지 의사의 몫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의사를 잘 만나야 된다는 뜻이에요. 자, 나이가 들어서 잔통증이 있을지 없을지 이런 거에 대한 리포트는 없어요. 저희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도 수술하고 나서 10년 넘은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나이 들어서 이런 것들을 호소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 제가 거의 없다라고 말씀드린 거는 혹시라도 잔통증이 있는데 저한테 안 오시는 분도 있으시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거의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이것도 제가 수술하는 데 있어서는 거의 신경을 안 써도 되겠다. 그런데 저는 이제 여기서 중요하게 보는 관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계들이 들어갈 때 그 주변의 그 조직들을 어떻게 다루고 뼈를 어떻게 다루고 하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잔통증에도 큰 영향을 준다고 봐요. 그래서 이런 잔통증에 관해서는 수술할 때 어떤 디테일의 차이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 개인적으로는 크게 걱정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구체적으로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뼈는 이거는 논문 이야기할 거 없어요. 자, 여러분들 수술하기 전에 뼈고, 요거는 연장 완료 직후의 뼈고, 그 다음에 수술하고 3년째 뼈입니다. 자, 보시면 3년째 뼈를 보면 수술 전 상태하고 거의 다르지 않죠. 이거는 웬만한 정형외과 의사가 봐도 이게 늘린 뼈인지 모를 정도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새로 생긴 이 뼈의 조직은 원래 뼈의 조직과 동일하다. 그래서 이게 나중에 더 약해지고 하는 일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런 거에 대한 논문들이 주로 1990년대에 굉장히 이제 많이 이루어졌어요. 굉장히 논문들이 많은데 제가 몇 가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 우리 사지 연장술에서 연부 조직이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그걸 양을 가지고 실험을 한 논문입니다. 보통 양을 가지고 실험한 논문이 많지 않은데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이제 의미가 있어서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양의 허벅지를 늘렸어요. 늘린 다음에 근육하고 신경하고 혈관을 봤습니다. 그래서 양 허벅지를 한쪽 다리는 6cm를 늘리고 한쪽 다리는 안 늘렸어요. 그래서 나중에 양쪽 다리를 비교를 했습니다. 근육하고 혈관 신경을. 결론을 보시면 양쪽 다리를 비교를 해봤더니 신경 기능에는 차이가 없었다 라고 하는 거고, arterial blood flow는 이건 뭐냐면 혈관 쪽으로 가는 혈액량이 다리 쪽으로 많이 늘어나더라. 요거는 새로 생기는 뼈를 만들기 위해서 그쪽으로 혈액 공급을 많이 하기 때문에 생기는 현상입니다. 뭐 당연한 현상이고, 자, 조직학 현미경을 들여다봤어요. 현미경을 들여다봤더니 근육은 늘어난 근육에 endomysium하고 perimysium이 좀 두꺼워졌다. 변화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변화가 주로 연장 끝날 무렵에 이런 변화가 있었고 나중에는 정상화되더라 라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신경 같은 경우에는 조직학적으로도 별로 차이가 없었다. 변화가 없었다. 그리고 동맥에도 거의 변화가 없었고 정맥에는 약간 변화가 있었다고 그래요. 혈관 내벽, 혈관의 안쪽 벽에 약간의 손상이 되는 현상이 보였다. 근데 이것도 연장이 끝나고 나서는 정상화되더라 라고 하는 게 이 논문의 결론입니다. 그래서 양이 6cm면 사람이 이제 더 기니까 여러분들이 이 논문을 보면 그래도 크게 영향이 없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논문 하나만 가지고 판단을 할 수는 없고요. 여러 가지 논문들을 보고 거기에서 우리가 교훈을 얻어야 되는데, 자, 이거 보시면 토끼 가지고 했고 근육을 봤더니 근육도 성장을 하더랍니다. 성장하는 sign of growth, 성장하는 게 보였다. 자, 근데 이 논문에 나온 더 재밌는 내용은 뭐냐면 이 논문에서는 10% 늘릴 때 근육이 자라나는 사인이 보였다. 그리고 다른 논문, 자, 이분이 쓴 다른 논문에 보면 10에서 20% 늘릴 때도 그런 myogenesis, 근육이 자라나는 현상을 보였다. 근데 또 다른 논문을 보면 20% 이상 늘렸을 때는 조직학적으로 endomysial fibrosis 보였다. 이 말은 뭐냐면 흉터 조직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연장을 할 때 한쪽에서 종아리든 허벅지에서 지나치게 많이 연장하는 건 좋지 않다라고 제가 늘 강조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런 논문에 근거를 하는 거예요. 특히 이제 외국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어떤 데서는 뭐 한 번에 막 8cm 이렇게 늘리는데 우리는 왜 안 해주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하고 못하고 테크니컬한 문제가 아니에요. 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되면 조직학적으로 이런 것들이 문제가 생길 리스크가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의사로서 그런 걸 권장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일종의 철학적인 문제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 더 보여드릴까요? 이것도 근육의 문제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토끼 가지고 있고, 이게 보면 연장 속도를 여러 가지 형태로 조절을 해가지고 하루에 0.4mm에서 4mm, 거의 10배 차이 나는 연장 속도를 가지고 실험을 했어요. 봤더니 하루에 0.4mm 정도 연장을 할 때 그때는 active muscle function, 그러니까 액티브하게 근육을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전혀 문제가 없더라, 정상이더라. 그리고 하루에 1mm 이하일 때는 별로 문제가 없다 라고 하는 게 이 논문의 결과였어요. 그래서 논문에서는 좀 천천히 가자, 천천히 가는 게 근육 회복에 좋겠다 라고 하는 게 이 논문의 결론입니다. 자, 뭐 이거는 이제 관절에 관한 논문인데 여기도 보시면 이게 건강한 관절인데 늘리고 났더니 관절이 손상됐다라고 하는 건데, 자, 요거는 immature cartilage입니다. 성숙되지 못한 연골 가지고 실험을 했고, 우리가 정상적으로 하는 것보다 좀 더 과격한 연장, 그리고 30% 연장을 했어요. 다리 길이의 30%. 그렇게 하면 이런 관절 연골이 손상될 수 있다. 그래서 이 논문을 가지고 우리가 배워야 할 교훈은 뭐냐면 연장 속도의 중요성과 최대 연장 길이의 중요성이에요. 자, 정리를 하겠습니다. 사지 연장술에서 장기적인 안전에서 고려해야 할 사항, 제가 이렇게 쫙 정리를 해드립니다. 자, 뼈는 일단 잘 재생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잘 재생시키고 나면 장기적으로는 절대 문제가 안 생깁니다. 그런데 제가 예전에도 타병원에서 수술받고 뼈가 잘 안 생겨가지고 저한테 오시는 분들 소개를 해드렸죠. 국내, 국외 뭐 할 거 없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 키 수술은 여러분들이 건강한 젊은 사람들한테서 받는 수술이기 때문에 뼈가 잘 안 나와서 뼈 이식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사실 환자의 문제라기보다는 수술 테크닉의 문제라고 봐야 됩니다. 자, 물론 재활운동 잘 하셔야 뼈도 잘 나옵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이 아주 결정적인 영향을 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신경혈관. 수술할 때 신경 손상 예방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수술 받고 중요한 신경들 손상되신 분들은 없어요. 그런데 역시 다른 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비골신경 마비가 돼가지고 발목 못 올리고 오시는 분들 계시죠. 일단 그런 그 중요한 신경들이 손상이 돼서 마비가 되고 나면 요거는 우리가 기다려는 보지만 특히 비골신경같이 예민한 신경들은 회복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나중에 근육을 이전해 가지고 옮겨서 하는 그런 수술로 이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수술 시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연장할 때 연장 속도, 연장 길이 이런 것들을 잘 조절을 해야 신경혈관들이 손상을 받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자, 근육 마찬가지로 수술할 때 근육 손상 잘 예방을 해야 되고, 수술할 때 근육을 손상시키는 정말 정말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육은 이제 오히려 이 부분이 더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장 속도, 연장 길이, 또 재활운동, 요것들을 잘 해야지 근육 손상을 최소화할 수 있다. 그렇게 아시면 되고, 자, 관절. 이거 제가 안 넣으려고 했는데 이거 그냥 가는 글씨로 넣은 이유는 타병원에서 수술할 때 관절에 핀을 넣어가지고 관절이 그냥 다 긁혀가지고 오신 분 제가 봤기 때문에 그냥 넣어드렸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지만 여러분들 의사 잘못 만나면 이런 일 생길 수 있어요. 정말 잘 살펴보시고 의사 잘 만나라는 이야기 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연장 속도 길이 잘 조절해야 되고 재활운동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하나, 여러분들 다리 정렬. 다리 정렬 잘못되면 이게 정말 장기적으로 여러분들 관절을 나쁘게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인입니다. 다리 뼈 늘리는 사지연장술은 단지 뼈를 이렇게 늘리는 수술이 아니고 이 늘리면서 생길 수 있는 다리의 변형을 잘 컨트롤 할 수 있는 전적으로 의사가 해야 될 일이거든요. 여러분들은 장기적인 걸 걱정을 하신다면 이런 것들을 잘 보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키수술 또는 하지부동 수술 받고 나서 장기적으로 다리가 괜찮을지, 나중에 나이 들어서 문제가 생기지는 않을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간단하게 다시 정리를 드린다면은 일단 충분히 연구가 된 분야다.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전제 조건은 이런 것들을 컨트롤 할 수 있는 의사를 여러분들이 만나셔야 된다는 것과 또 여러분들도 역시 재활운동을 열심히 해야 된다는 것, 이 두 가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